김지혜, 60억 반포 아파트서 박세리 갑오징어 주문 먹방은 못 참지. 뉴스엔 이혜정 기자. 개그우먼 김지혜가 충동 쇼핑 후기를 전했다. 김지혜는 5월 21일 개인 SNS에 어제 나 혼자 산다의 박세리 프로 갑오징어 먹방은 와 못 참지 라는 글과 함께 영상, 사진을 게재했다. 영상에서 김지혜는 의자에 앉아 눈만 깜빡이며 지친 몸을 달래고 있는 모습이다. 그 와중에 보게 된 리치 언니 박세리의 먹방에 빠르게 갑오징어를 주문한 모습. 먹음직스러운 갑오징어를 초장에 버무려 먹는 모습이 또 다른 사람들의 먹방 욕구를 불러일으킨다. 이에 누리꾼들은 저도 먹고 싶어요. 저도 갑오징어 주문했답니다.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나봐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김지혜, 박준형은 결혼 16년차 부부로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다. 이들 부부는 방송을 통해 반포에 위치한 90평대 아파트를 공개했으며 실거래가가 60억 원대로 알려져 화제가 됐다. KBS 14기 공채 개그맨인 김지혜는 현재 KBS 일방과 후 초능력의 사진 이퀄 김지혜 SNS. 김지혜, 60억 반포 아파트서 박세리 갑오징어 주문 먹방은 못 참지. 뉴스엔 이혜정 기자. 개그우먼 김지혜가 충동 쇼핑 후기를 전했다. 김지혜는 5월 21일 개인 SNS에 어제 나 혼자 산다의 박세리 프로 갑오징어 먹방은 와 못 참지 라는 글과 함께 영상, 사진을 게재했다. 영상에서 김지혜는 의자에 앉아 눈만 깜빡이며 지친 몸을 달래고 있는 모습이다. 그 와중에 보게 된 리치 언니 박세리의 먹방에 빠르게 갑오징어를 주문한 모습. 먹음직스러운 갑오징어를 초장에 버무려 먹는 모습이 또 다른 사람들의 먹방 욕구를 불러일으킨다. 이에 누리꾼들은 저도 먹고 싶어요. 저도 갑오징어 주문했답니다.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나봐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김지혜, 박준형은 결혼 16년차 부부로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다. 이들 부부는 방송을 통해 반포에 위치한 90평대 아파트를 공개했으며 실거래가가 60억 원대로 알려져 화제가 됐다.
KBS 14기 공채 개그맨인 김지혜는 현재 KBS 일방과 후 초능력의 사진 이퀄 김지혜 SNS.